오십 페이지 사십육 번입니다. 일 차 부등식의 풀이, 그지? X를 다 모아야 돼. 근데 X를 모으려고 하니까 X 앞에 이상한 떨거지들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. 그래서 그런 애들을 없애기 위해서 뭐를 곱하면 돼? 십을 곱하면 돼. 여기 십 곱하면 돼.
칠.
맞지? 근데 칠도 곱해야 되잖아?
네.
그럼 원래 칠십을 곱해야 되지, 원래는.
네.
그런데 앞에 칠이 있잖아, 이미. 얘가 없애줄 거야. 그럼 십만 곱하자. 최소한으로 곱하는 게 나한테 편할 거 아니야. 그지? 자, 그래서 십만 곱했습니다. 그럼 칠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칠분의 사 작다. 여기는 이제 십 곱했으니까 이십이 되면 되고, 마이너스 십에 x 플러스 이분의 일, 요 십이 이분의 일도 그 분모를 없애줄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전개만 하면 돼. 마이너스 칠 엑스, 칠 곱했으니까 플러스 사가 되고 이십이 되고 마이너스 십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오가 되죠. 아까 했던 대로 x끼리 모으고 x 아닌 것끼리 모으면 되지. 그럼 왼쪽으로 보내면은 얘가 삼 엑스가 되고 이거 두 개 사용했어.
네.
그 다음에 이거 이거 두 개 계산하면은 십오가 되잖아. 근데 사가 넘어갈 거니까 십일이 되겠다.
십일.
그럼 마지막으로 x만 남기면은 얘가 삼분의 십일이 된다고.
네.
되겠지? 근데 얘가 그 모든 해의 합을 구하시오. 이거보다 작은 게 얼마나 많은데. 근데 제일 앞에 봐봐. 자연수래잖아. 자연수는 몇 개 없거든. 그지?
일, 이, 삼.
그래서 얘가 지금 대충 얼마야? 삼 점 얼마 얼마 아니야?
맞아요. 네.
이해되지?
네. 네.
네, 그래서 이거보다 작은 자연수는 일과 이와 삼이 있는데 그걸 다 더해달라고 돼 있는 거지. 마지막에 문제 꼭 한번 더 읽어봐야 돼.
네.
알겠지? 이해 안 된 사람 있어? 다들 이해된 거 맞아?
네.